습니다 상황이. 아, 저 몽키최랑 열심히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도저히 날씨랑 이런 모든 여건들이 받쳐주지 않아서 힘들지만 그래도 오늘 흥흥 시리즈는 나름 의미가 있다고나 할까요?
의미는 개뿔. 뭐 고기가 나와야 고생 끝에 낙이 온다며 나름의 보람과 의미를 찾겠지만 갈 만큼 이동하며 할 만큼 채비를 던져봐도 당최 대상어의 입질을 얻어낼 수가 없으니 쓰리고 쓰렸던 속은 어느덧 바짝바짝 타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었다. 급기야 빗방울까지 붉어지니 답답함은 이미 한계를 넘어서고 있는데,
어우, 좋아. 감이 딱 오네. 에? 들어가서 한, 한 마리 나올 것 같아.
그럼에도 불구 여전히 의지는 꺾이지 않을 걸까? 또 하나의 포인트에 기대를 걸어본다.
왔어. 어, 어, 오, 요 사이즈인데? <laughs> 좀 큰 것 같아. 어허. 어우, 오케이. 에, 올라와, 올라. 어, 어. 올라와, 올라. 자, 어, 자, 뽑아냅니다. 우후. <laughs> 어우, 어우, 아, 야, 이게, 어? 수, 그 입질이 탁 들어오지도 않아요. 그 어디 남에 걸린 것처럼 이렇게 둥 하는 그런 느낌이죠. 남에 걸리는 그, 그런 느낌. 야, 여기 보세요. 설 걸렸잖아요, 이거에. 예? 바로 옆에 걸린 거야, 이게. 야, 이거 좀 있으면 힘만 좀 젖었으면은 이게 터진다고. 자, 이렇게 입질이 좀 미약한데요. 어, 저 부분에 지금 조금씩 이제 빨개지고 있어요. 자, 그만큼 또 배스를 낚기에는 또, 예? 좀 어렵지 않았나, 그런 시즌이 되기 이제 초입입니다. 자, 그래도 또 배스가 나왔으니까, 예? 또 힘차게 조용히 해, 소야. 어? 오빠 좀 멘트 좀 하자. 자, 갑니다. 자, 앞으로, 앞으로. 좋아.
정말이지? 어렵게 어렵게 드디어 답답함과 한숨을 쓸어 담는다.
아, 저
그러니까 먼 데서 사람들이 해창만 가면, 이야, 그래서 손맛은 보장돼 있다. 그래가지고 막 대여섯 시간씩 달려가지고 왔는데, 예? 날씨 안 좋고 고기 안 나와봐. 다시 또 올라갈 일이 까마득하잖아.
사실 근데 나가보면 실제로 낚시하면 이런 게 일상 다반사잖아요, 거의.
예. 예. 그럼. 아유, 뭐 진짜. 오씨, 여기도 뽀리, 오, 완전. <laughs> 오. 아니, 오, 저 가만히 있으면 쭉쭉 들어가겠는데.